저희는 나날이 진화하는 방송 히파라치입니다.
히파라치입니다.
지난 방송에서는 원작에서 그려지는 울버린의 죽음과 올드맨 로건을 아주 자세히 살펴봤는데요.
오늘은 미리 예고해드린 대로 원작에서 그려지는 X-23의 기원과 젠더 라이스 박사, 칼리반, 미스터 시니스터 등을 전반적으로 살펴볼 생각입니다. 참고로 오늘 녹화 날짜가 2월 17일이기 때문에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아마 영화가 개봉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화 부분에서 좀 틀릴 수 있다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정말 부탁드립니다. 이거 보고 뭐 틀렸네 마네 하면은 뭐 저희는 답이 없어요. <laughs> 자, 시간이 없습니다. 바로 시작하시죠.
X-23은 만화 작가이자 방송 제작자인 크레이그 카일과 영화 토르와 원작 엑스맨 시리즈로 유명한 크리스토퍼 요스트라는 작가가 2003년에 TV 애니메이션 엑스맨 에볼루션의 한 에피소드에 처음 등장시킨 캐릭터인데요. 그 당시 이 캐릭터가 은근히 많은 사랑을 받게 되자 마블 코믹스는 그녀를 자연스럽게 메인 세계관에 편입시키게 되죠. 따라서 2004년에 처음 마블 코믹스에 등장한 X-23은 수많은 이슈를 거치면서 탄생 배경을 다듬어 왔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가장 널리 알려진 이야기를 풀어볼까 합니다. 울버린이 웨폰 X 시설을 파괴하고 사라지면서 남성 염색체인 Y 염색체가 심각한 손상을 입게 되자 그 당시 웨폰 X의 책임자였던 마틴 셔터는 울버린이 죽인 동료의 아들인 젠더 라이스를 입양하고 그 당시 이 분야의 권위자였던 사나키니 박사를 불러서 도움을 요청하는데요.
사나키리 박사는 남성 염색체가 이미 파괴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울버린과 같은 남성 복제인간을 만들 수 없으니 그 대신 여성 복제인간을 만들자는 제안을 하게 되죠. 하지만 강력한 복제인간을 원했던 마틴 셔터와 젠더 나이스 박사가 그녀의 제안을 단호하게 거절하면서 더 이상 실험을 지속할 수 없게 된 샤나 키리는 결국 그들 몰래 여성 복제인간 실험을 한 결과 드디어 여성 복제인간인 X-23을 탄생시키게 됩니다.
참고로 이 당시 젠더 라이스 박사는 경쟁자였던 사나키니 박사의 성공을 시기하면서 그녀의 자궁을 이용해서 X-23을 탄생시켰는데요. 그 덕분인지 사나키니 박사는 X-23에게 딸 이상의 감정을 느끼게 되었고 X-23은 사나키니 박사를 어머니로 인식하게 되죠.
그리고 X-23이란 뜻은 웨폰 X에서 23번째로 복제인간이 만들어졌다는 뜻이니 이것도 상식으로 알아두면 참 좋을 것 같네요.
그쵸.
아무튼 이렇게 탄생한 X-23을 살인병기로 만들기 위해서 웨폰 X는 이때부터 그녀를 실험실에 가두고 전쟁과 전술을 가르쳤으며 그 외의 시간에는 무술 스승을 두어 그녀를 완벽한 무기로 만들어 갔는데요. 젠더 나이스 박사는 자신의 아버지를 죽인 울버린에게 복수하기 위해서 X-23을 더욱 다그쳤으며 그녀가 7살이 되던 해에 샤나키리 박사의 필사적인 만류에도 불구하고 결국 X-23의 몸속에 아다만티움을 주입하게 되죠. 그 덕분에 X-23은 양손과 발에 아다만티움으로 이루어진 강력한 무기를 얻게 되었는데요.
참고로 울버린의 클로가 양손에 3개씩 튀어나온다면 X-23의 클로는 양손에 2개씩, 양발에 1개씩의 클로가 튀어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X-23은 다리를 이용한 전투를 즐겨하는 편이죠. 그리고 이때 그녀가 받은 실험은 클로를 만들기 위한 실험이었기 때문에 울버린과 같이 X-23의 뼈가 모두 아다만티움으로 이루어진 건 아니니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아무튼 그렇게 X-23의 무기를 만들어낸 젠더 라이스 박사는 X-23의 능력을 알아보기 위해서 그녀에게 냄새를 맡으면 폭주하는 약물인 트리거를 칼에 바름으로써 X-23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할아버지와 같았던 무술 스승을 자신의 손으로 죽이게 되죠. 그리고 이것을 시작으로 젠더 라이스 박사는 수백만 달러를 받고 그녀를 본격적으로 암살자로 이용하기 시작하는데요. 그것을 곁에서 지켜보던 사라키니 박사의 마음은 당연히 아팠겠죠.
정말 찢어졌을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웨폰X의 책임자였던 마틴 셔터가 의문의 죽음을 당하게 되고 그 자리를 대신해서 책임자가 된 젠더 나이스 박사가 X-23을 더욱 잔인하고 악독하게 이용하자 분노한 샤나키리 박사는 결국 X-23을 데리고 실험실을 탈출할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샤나키리는 젠더 나이스가 했던 것처럼 X-23의 독방에 젠더 나이스의 사진을 넣어 X-23이 그를 살해하도록 지시하고 연구소의 폭탄을 가동해서 울버린에 이어 또다시 웨폰X를 파괴해버립니다. 그리고 연구소의 비밀 문서를 들고 밖에서 기다리던 샤나키리 박사는 임무를 완수하고 돌아온 X-23의 모습을 보고 굉장히 기뻐하는데요.
안타깝게도 X-23은 젠더 라이스 박사가 미리 발라놓은 약물에 취해서 사라키니 박사를 잔인하게 죽여버리게 됩니다. 참고로 이 당시 사라키니 박사는 죽어가면서도 X-23에게 자신의 이름을 딴 로라키니라는 이름을 지어주고 갈 곳이 없는 그녀를 사촌집에서 머물 수 있도록 안배까지 해주었는데요. 만약 사라키니 박사가 죽지 않고 X-23과 행복한 삶을 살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무튼 사라키니의 안배로 사촌 이모인 데비의 집에서 머물게 된 로라 키니는 그녀의 딸인 메간과 친구가 되어 비교적 행복한 삶을 살게 되는데요. 안타깝게도 웨폰X의 잔당들이 완벽한 살인병기로 거듭난 X-23을 다시 무기로 이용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고, 실드와 캡틴 아메리카는 과거 그녀가 저지른 암살 때문에 그녀를 감옥에 가두려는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X-23은 자신을 진정한 가족으로 생각해준 데비 이모와 메간이 위험에 처해지자 어쩔 수 없이 그들을 떠나게 되는데요. 이때 그녀는 자신을 태어나게 만들었고 이 모든 불행을 가져다준 울버린을 증오하게 되면서 그를 죽일 계획을 세우게 되죠. 그래서 오랜 시간 잠복 기간을 거쳐 울버린을 만나게 된 X-23은 필사적으로 그를 공격하는데요. 이미 샤나키리 박사의 편지로 이 모든 사정을 알고 있었던 울버린은 X-23을 설득해서 겨우 그녀를 떼어놓는데 성공하게 되지만, 바로 그때 실드와 캡틴 아메리카가 들이닥치면서 결국 X-23은 감옥에 갇히는 신세로 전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얼마 후 울버린의 끈질긴 설득과 X-23의 사정을 알게 된 실드가 그녀를 풀어주게 되면서 X-23은 이때부터 엑스맨의 멤버로 활약을 하게 되죠.
이렇듯 원작에 등장하는 X-23은 어렸을 때부터 살인병기로 키워졌기 때문에 매우 비관적이고 냉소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 자신을 유일하게 아껴주었던 무술 스승과 어머니 사라키니를 죽였다는 죄책감 때문에 그녀는 수시로 자살을 시도하는데요. 안타깝게도 그녀는 울버린처럼 매우 강력한 힐링 팩터 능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모든 시도는 실패로 돌아가게 되죠. 그래서 그녀는 더더욱 까칠하고 비관적인 성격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다행히도 그때마다 울버린이 아버지처럼 아껴주고 컨트롤을 잘해주었기 때문에 점차 그녀의 성격도 암살자에서 히어로로 뒤바뀌게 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X-23에게 울버린은 아버지와 같은 존재라 할 수 있습니다.
영화 로건에서는 원작에서 그려지는 X-23의 기원을 통해 웨폰 X의 수장인 젠더 라이스 박사와 정부의 트랜스젠 프로그램을 등장시키고 있는데요. 일단 알려진 루머에 따르면 웨폰 X와 정부의 트랜스젠 프로그램은 돌연변이들을 이용해서 살인병기들을 양성하고 있으며 그중 한 명인 로라 키니가 탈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힐링 팩터를 잃고 방황하고 있던 울버린을 만나면서 로라 키니는 점차 X-23으로 거듭나는 과정을 겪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원작과 마찬가지로 예고편에서 보여지는 X-23의 모습은 굉장한 전투 실력을 겸비하고 있으며 인간보다 야수와 같은 모습을 하고 있죠. 따라서 이 영화는 X-23의 기원과 그녀가 울버린을 통해서 점차 인간다운 모습으로 변하는 과정을 그려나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연 울버린은 암살자로 길러진 그녀를 진정한 히어로로 탈바꿈시킬 수 있을까요?
Not okay.
그리고 X-23은 울버린의 빈자리를 훌륭하게 메꿀 수 있을까요? 어찌 보면 이게 영화 로건의 가장 큰 줄거리라 할 수 있겠네요.
You still have time.
영화 로건의 배경은 2024년으로 영화 아포칼립스에서 엑스맨들이 아포칼립스를 물리치고 2023년에 미래와 딱 1년 차이가 나는 시점인데요.
분명히 2023년의 미래에서는 모든 돌연변이들이 멀쩡한 모습으로 등장했는데 도대체 1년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그리고 영화 엑스맨 아포칼립스에서 아포칼립스가 사일록을 영입하는 장면에서 아주 잠시 등장한 인물이었던 칼리반이 알츠하이머에 걸려 죽어가는 프로페서 X를 보살피고 있는 모습과
엑스맨 아포칼립스 쿠키 영상에서 미스터 시니스터를 지칭하는 엑세스 회사가 웨폰 X라고 표시된 샘플을 챙기는 모습은 영화 로건과 알게 모르게 겹쳐지는 부분이 참 많죠.
그렇죠. 하지만 이건 아직 영화가 나오지 않아서 정확하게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여기에 언급된 칼리반과 미스터 시니스터를 조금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녹화 시간은 영화가 개봉하기 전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저희는 개봉하기 전에 찍는 거라 저희가 틀릴 수도 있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먼저 원작에 등장한 칼리반은 흉측한 외모와 위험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돌연변이 집단인 몰록스의 일원으로 그 역시 기괴하고 흉측한 외모를 가진 돌연변이였는데요. 언제부터인가 미스터 시니스터와 아포칼립스의 조종을 받게 되면서 엑스맨들을 공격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엑스맨과 자연스럽게 합류하게 된 칼리반은 돌연변이를 감지하고 찾는 능력으로 엑스맨들에게 든든한 아군이 되는 캐릭터인데요. 영화에서는 흉측한 외모 대신에 알비노에 걸린 돌연변이로 설정이 바뀌었으며 프로페서 X를 옆에서 돕는 조력자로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역시 영화에서도 돌연변이를 찾는 능력자로 등장을 하기 때문에 그가 병약해진 프로페서 X를 대신해서 울버린과 X-23을 찾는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미스터 시니스터의 본명은 나다니엘 엑세스로 그는 아포칼립스에 의해 영생과 초인적인 능력을 얻게 되었으며 이후 강력한 돌연변이들을 만들기 위해서 끊임없이 연구하는 미친 과학자로 변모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그는 언제든지 자신의 몸이 약해지면 더욱 강력한 몸으로 옮길 수 있는 능력을 부여하게 되었으며 이후 엑스맨 최강의 돌연변이로 알려져 있는 진 그레이의 복제인간과 사이클롭스를 이용해서 케이블이라는 새로운 캐릭터를 창조하게 되죠. 따라서 영화 엑스맨 아포칼립스에서 그의 이름을 딴 엑세스라는 회사와 웨폰 X의 샘플을 챙기는 모습은 절대 우연이 아니라는 말씀.
좋은 말씀이네요. <laughs> 그래서 이 두 명의 캐릭터로 수많은 가설을 세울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신도 아니고 이건 그냥 이 내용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추측해 보는 것으로 그냥 마무리 짓죠.
이건 바꿔야 돼요. 추측이 아니라 이 내용을 바탕으로 영화를 분석해 보는 걸로.
아, 그럴까요? 저희 바꾼 거예요. <laughs>
지난 시간과 오늘까지 영화 로건의 세계관과 원작 울버린의 죽음, 올드맨 로건, X-23의 탄생 배경까지 아주 자세히 살펴봤는데요.
Logan, you still have time.
다음 시간에는 더욱 재밌고 알찬 내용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저희는 지금까지 히파라치였습니다.
히히파라치 야!